안녕하세요. 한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영단어 발음 9 2 아운 두 번째 시간입니다첫 번째 단어를 들어보시겠습니다. Roosevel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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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스벨트 대통령 루억벨트죠 s e v e l t Roosevelt r o o s e v e r Roosevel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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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a n t a n 우리 원어민들은 이렇게 발음하고 있습니다 Mantle 우리는 이 단어를 망떠로하죠 m a n mantle. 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 lavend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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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 단어를 라벤더라고 합니다. 네 네이티브인들은 lavender. lavender. 스트레스가 맨 앞에 있습니다. lavender. lavender. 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 inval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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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ess 맨 앞에 있죠. invalid, invalid, 네 무효라는 뜻이고 불법 또는 장애인 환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을 invalid, invalid, 그러는데요. invalid, stress 맨 앞에 있습니다. invalid, invalid, invalid. invalid. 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 Copenhagen. c o p e n h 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코펜하겐이라고 하죠. 덴마크에서도 원어민들은 이렇게 발음하고 있습니다. c o p e n h a g 이것으로써 영단어 발음 아흔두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